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구지뽕나무의 분재입니다. 이 영상은 11월 23일 그 목우산장에서 분재로 키우고 있는 구지뽕나무 분재를 촬영한 것입니다. 이 구지뽕나무의 특징은 가시가 아주 무섭게 크게 자랍니다. 나무 중에서는 가장 무서운 가시를 달고 있지 않은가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구지뽕나무의 다른 이름으로는 굿가시라고도 합니다. 제주도 방언으로는 쿡가시, 그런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. 이것은 무서운 가시를 쿡 찌른다는 무서운 가시에서 온 이름인가 생각이 됩니다. 이 구지뽕나무는 이제 봄에 새순이 아름답고 꽃도 피지만 가을에 아주 맛있는 열매가 열리기도 합니다. 이 구지뽕나무는 뽕나무과입니다. 그래서 이제 누에 키우던 시절에는 뽕나무가 부족하면 대용으로 이 구지뽕나무 잎을 누에 먹이기도 했던 것입니다. 이 구지뽕나무는 이렇게 겨울이 되면 더욱 관상 가치가 높습니다. 왜냐하면 잎이 지고 나면 이렇게 앙상한 나무에 무서운 가시가 아주 관상점이 되기도 합니다. 이 구지뽕나무의 이 분재는 삼간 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크지는 않지만 오래된 나무로서 뿌리에는 사리관이 형성되어 있는 분재입니다. 목우산장에서는 약초로 쓸 수 있는 이런 나무들을 분재로 만들어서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이 구지뽕나무는 항암약초로 아주 유명한 약초입니다. 구지뽕나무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또 가바 성분, 아스파라긴산, 또 비타민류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고 무기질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가지와 잎 이런 데 차로 마시면 당뇨에도 아주 좋고 봄에 새순을 잎차로 만들면 아주 항암 효능과 피로 회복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요즘은 인터넷에도 이 구지뽕 차를 많이 판매할 정도로 그 인기 있는 그 약초가 이 구지뽕나무입니다. 오늘은 약초로 사용하는 나무이지만 목우산장에서 분재로 만들어 키우고 있는 구지뽕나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